어때? 튼튼하지?
네, 앞으로 몇 년은 끄떡 없겠는데요. 이 구두 정말 제 발에 딱 맞았거든요. 발도 편하고.
주인이 신발을 알아보는 거 보니까 머지않아 좋은 데로 데려다 주겠네.
네?
좋은 신발이 좋은 인연을 만들어주지. 가봐.
네, 그럼 수고하세요.
좀 전에 구두 찾아갔는데.
네, 서 변호사님.
미소 씨 지금 어디예요?
저 지금 구두 찾으러 왔어요. 아, 변호사님 운동화도 돌려드려야 하는데 제가 사무실로 찾아뵐게요.
아니요, 내가 그쪽으로 갈게요.
여기로요?
아, 찾았어요. 미소 씨 보여요.